자, 바람도 쉬어넘는 고개. 자, 앞에서 창내고자 창내고자 그거 다 들은 학생들은 요거 이어서 들은 다음에 문제를 풀기 바랍니다. 바람도 쉬어넘는 고개, 구름이라도 쉬어넘는 고개. 이 고개가 얼마나 높으면 바람도 쉬고 구름도 쉴 만큼 아주 높은 고개란 뜻이고, 이 고개는 그러면 장애물에 해당되는데, 장애물에 해당되는데 문제는 어떤 장애물인가를 봤더니 종장에 마지막에 보니까 님이 나왔기 때문에 님과 내가 만나는데 만남을 방해하는 장애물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람과 구름은 이런 장애물이라도 쉬어서 넘어, 그러니까 넘긴 넘는단 말이야. 그렇다면 이 바람과 구름은 화자의 처지와 대조되는 자연물로 설정되어 있는데, 요건 중장에서도 또 나오기 때문에 한꺼번에 정리하기로 합니다. 산진이 수진이 해동청 보람에 쉬어넘는 이라고 그랬으니까 쉬어넘는다는 건 넘기는 넘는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서 산진이 수진이 해동청 보람에 쉬어넘는 고봉, 고봉은 아주 높은 봉우리고, 장성령 고개, 장성령이라는 구체적 지명이 등장하면서 사실성을 증가시키는, 배가시키는 효과를 가진다. 고개가 또 나왔어, 고개. 그렇다면 이 고개는 이런 자연물들, 즉 바람, 구름, 산진이, 수진이, 해동청, 보람에 이런 것들이 쉬어 넘을 만큼 아주 험준하고 높은 고개라는 뜻이고, 여기서 산진이는 산진이라는 게 원래 산에서 여러 해 동안 자란 매나 새를 가리키는 거고, 수진이는 손숫자를 써서 사실은 사람 손에 길들여진 매를 갖다가 수진이라고 하고, 해동청은 보통 해동청은 우리가 흔히 보는 게 조롱이, 황조롱이 따위의 새들을 가리키는 거고, 보라매는 우리 그 공군도 보라매 상징물이 있지만 1년이 안 된 새끼를 잡아가지고 길들여가지고 사냥에 쓰는 매를 보라매라고 한다. 얘네도 잘 날죠. 그러니까 고봉, 장성령 고개도 휙휙 넘어갈 만큼, 하지만 너무 높으니까 쉬어 넘을 만큼 높은 고개, 장애물에 해당되는 것 때문에 나는 님과 만나지 못하고 님이 오지 못한다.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시조의 내용. 자, 종장으로 갑니다. 그 너머 님이 왔다고 하면, 아, 님, 만남, 기다림의 대상, 기다림의 대상 정도 되겠지. 기다림의 대상. 지금 화자는 기다리고 있는 대상이 바로 님이다. 님이 왔다고 하면 이건 가정이고, 가정이라는 건 실제는 없지만 있는 것처럼 정하고 예정하고 라는 뜻이고, 가정적으로 이야기하면서 나는 아니, 나는 화자가 직접적으로 드러나 있고, 드러나 있음. 그 다음에 아니시고, 아니 아니시고, 아니 한 번도 라고 했기 때문에 한 번도 아니 쉬어 넘어가리라, 이렇게 옛날 말투인 아니 뭐하고 아니 뭐하가 쓰였는데 원래는 한 번도 아니 쉬어 넘어가리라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넘어가겠다라는 얘기인데 어떻게 한 번도 쉬지 않고 넘어갈까? 이거는 그만큼 님이 왔다는 것, 즉 고개 너머에 님이 왔다고 하면 너무나 반갑기 때문에 그런 일종의 과장된 느낌을 표현한 거고 과장된 언어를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현대어로 아주 쉽게 번역하면 바람도 쉬어넘는 고개, 구름이라도 너무 높아가지고 쉬어넘는 고개, 이게 초장이고, 산진이, 수진이, 송골매, 보라매 라도 전부 다 쉬어서 넘을 만큼 아주 높은, 높고 험준한 장성령 고개, 그 너머에 만약에 내가 사랑하는 님이 왔다고 하면 나는 한 번도 안 쉬고, 한 번도 안 쉬고 넘어가리라. 그만큼 만나고 싶은 대상이 님이다. 님이고 님을 기다렸다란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표현법, 일종의 내용상의 표현법에 관련돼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바람하고 구름, 산진이, 수진이, 해동청, 보라매. 일단 화자의 처지와 대조되는 자연물을 열거하고 있다. 열거법이라고 볼 수 있고, 특히 중장의 경우가 열거법에 해당되죠. 왜냐하면 반점, 반점, 반점 이런 식으로 연결된다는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바람과 구름은 화자의 처지와 대조되는 자연물이고, 그 자연물 속에는 아까 얘기했던 산진이, 수진이, 해동청, 보라매 이런 매 종류도 새 종류도 함께 들어간다. 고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개, 고개, 고개 이런 식으로 했다면 이건 일종의 반복법에 해당되는 거고, 이 반복이라는 건 강조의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물론 운율도 느껴지게 하는 요소도 있고 반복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표현법으로 본다면 가끔 학생들이 질문하는데 선생님 대조법이 뭐예요? 그런데 대조라는 것은 사실 대조라는 것은 상반된 의미를 갖고 있다면 대꾸라는 것, 대꾸도 자주 물어보는데 대꾸라는 것은 말의 짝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예를 들어 말대꾸한다라고 한다면 누가 얘기하면 그거에 맞춰서 대답을 하는 것. 똑같이 여기서도 대꾸법이라고 하면 바람도의 대꾸는 구름이라도라는 뜻이고, 바람도의 대꾸는 구름이라도, 쉬어넘는의 대꾸는 쉬어넘는, 그대로 쉬어넘는 쉬어넘는 대꾸 짝이 되는 거니까. 그 다음 마지막에 고개 고개, 이것도 대꾸라고 보면 돼. 그래서 앞에 거하고 뒤에 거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게 대꾸라고 보면 됩니다. 대꾸법. 그러니까 초장에서는 반복법과 대꾸법이 쓰였고, 중장에서는 일단 열거법이 쓰인 다음에 화자와 대조되는 자연물이 산진이, 수진이, 해동청, 보람에 다 나왔으니까 열거법을 썼고, 그 다음에 표현법으로 종장에 가면 그 너머의 님, 기다리는 대상, 그리움의 대상, 왔다고 하면 이걸 가정했으니까 가정법 뭐 이렇게도 사실은 표현법으로 가정법이라는 것을 따로 정하지는 않았지만 가정적이다, 가정적 상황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아니 한 번이라고 나오는데 이 아니 한 번이 순서가 도치됐기 때문에 도치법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그 산진이, 수진이, 해동청, 보라매가 쉬어넘는 고개를 한 번에 넘어갈 수가 있겠어? 어떤 행위의 과장, 내용의 과장이 나왔다고 보면 된다. 그 부분은 과장법이다라고 해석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이 시조의 특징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시조는 그러니까 님에 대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연정은 그리워한다, 사랑하는 사람을 에 대한 그리움, 뭐 이런 연정적인 내용이고, 맨 마지막 종장에 과장적 표현도 있고, 그 다음에 대조적이라는 것은 자연물들하고 화자의 처지는 대조다. 그리고 혼자 기다리면서 상황을 가정했다는 건 독백하고 있다라고, 독백적 상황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고, 주제는 당연히 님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 님에 대한 간절한 사랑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다. 그럼 현재 화자의 처지와 상황을 좀 잠깐 본다면, 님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면 님에 대한이 아니라 님을 기다린다고 해야지. 님을 기다린다. 님을 기다리는 상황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님을 기다리는 님을 만나는 걸 고개를 넘는 상황, 고개를 넘는, 여기서는 굉장히 힘든, 불가능한, 뭐 이런, 불가능하다는 것은 가능성이 전혀 없다는 뜻은 아니고 아주 힘들다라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다. 그러면 이게 지금 가정적 상황을 설정해 가지고 님이 왔다고 고개 너머에, 그러면 내가 넘어가겠다. 그만큼 나는 님을 만나고 싶다. 님을 그리워하다 보니까 아무리 험준하고 넘어갈 수 없는 저 자연 장애물이 있더라도 나는 넘어갈 만큼, 쉬지 않고 넘어갈 만큼 간절한 님에 대한 사랑과 그리움이 있다는 걸 표현한 평시조에 해당되겠네. 평시조. 평시조. 자, 이게 바람도 쉬어넘는 고개 전반적인 내용. 자, 한 번 더 듣고 반복하면 확실히 이해도가 더 올라갈 겁니다.